안녕하세요. 어, 여기는 지금 작은 고기가 지금 보이시죠? 어, 이쪽에 지금 어, 일곱 마리 정도 되거든요. 음, 골뱅이도 제가 이렇게 넣어놨습니다. 어, 여기는 잘 안 보이거든요. 얘네들이 워낙 작아 갖고 지금 뭐, 뭐, 바위, 아, 돌멩이 틈 사이로 이렇게 있으면 안 보입니다. 한 일곱 마리 정도는 됩니다. 어, 요게 이제 그 red swordtail 하는 거 새끼를 낳아갖고, 원래는 저, 저쪽에, 어, 저기서 새끼를 낳았는데, 저기서 새끼를 놓으면은 이제 애들이 다 잡아먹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보이는 새끼들을, 어, 꺼내서 이쪽으로 다 옮겨 놓습니다. 음, 이쪽으로 옮겨 놓고, 어, 그래서 생존했는 애들이 많지는 않아요. 왜 그러냐 하면은 뭐 제가 계속 야들 쳐다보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많지는 않았는데, 음, 일단은 보이는 대로 일단은, 어, 이쪽에 옮겨 놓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저 비단 잉어, 비단 잉어가 세 마리 있습니다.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은 지금 미꾸라지가 한 이백오십 마리에서 한 삼백 마리 정도 됩니다. 지금 먹이를 줘놨더만 저렇게, 어, 올라와서 먹이를 먹고 있습니다. 음, 저렇게 미꾸라지도 키우고, 어, 또 저 골뱅이를 지금 제가, 어, 우렁이하고 같이 넣어놨는데, 우렁이는 좀 그래서 우렁이는 솎아내고 골뱅이만 좀 키워보려고 저렇게 지금 골뱅이를, 어, 유리에 붙어 있는 게 보입니다. 조기도 있고 여기에도 수족관 넣어놓고 이제 곳곳에 지금 좀 넣어놨습니다. 번식력이 좋아갖고 금방 그 번식되더라고요, 저 골뱅이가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 집에서 키우는 거, 어, 열대어하고 비단잉어하고 이제 또 미꾸라지하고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네, 영상 마무리 할게요.